이제 가을옷 사야 되니까 자라 방문했는데 역시나 예쁜 옷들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. 이런 자켓도 되게 예뻤고, 네, 요새 날씨가 너무 쪄 죽어가지고 솔직히 이런 자켓은 확 와닿지가 않았어요. 가방도 되게 브라운 브라운 가을 컬러한 가방들이 많이 나와 있었는데 이 딱 들었을 때 역시나 자라는 가방을 잘 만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딱, 어, 가죽도 질감 좋고, 그리고 요 가방은 좀 제 스타일 아니었지만 또 대체적으로 가방들이 너무 괜찮았고, 자라가 특히 이 가방은 제 마음에 아주 쏙 들었어요. 색깔, 광택감, 뭐 재질, 그 안쪽 보면은 스웨이드 재질이거든요. 제가 또 스웨이드를 엄청 좋아해요. 그래서 스웨이드 그리고 내부 포켓 가방까지 또 굉장히 큽니다. 제가 또 이제 걸어다니는 보부상이어서 또 큰 백이 마침 필요했는데 잘 보시면 이 바닥에 찡까지 박혀 있거든요. 가방 오래 들고 다니면은 가방 밑부분이 좀 많이 더러워지잖아요. 그거 정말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요렇게 그래서 찡 박힌 가방들을 많이 선호해서 이 가방이 너무 마음에 들었고, 요 여밈 장치도 자석으로 되게 쉽게 열고 닫을 수 있는 그런 가방이어서 이 가방은 일단 픽! 그리고 요거 실크 블라우스, 실크 느낌 나는 타이 블라우스. 제가 또 블라우스는 또 타이 블라우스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요 화이트와 블루 두 가지 색상이 있었는데 어, 블루 한번 입어보자 해서 블루 픽했고, 또 하나는 요런 트레이닝 바지 같이 이렇게 옆에 라인 들어간 바지가 유행인가 봐요. 이것도 많았고 일단 요거 한번 입어봤는데 어, 제가 앞서 말했듯이 타이 블라우스를 보면 너무 좋아해요. 그래서 요거는 꼭 입어보자 해서 딱 입었는데 위아래 제법 괜찮잖아. 또 딱 가을색이어서. 그래서 진짜 딱 이, 이거 입으니까 완전 제대로 가을 여자 뿜뿜했고, 어, 이 만졌을 때 소재감이 너무 고급스럽고 부드러웠거든요. 몸에 닿는 느낌이 너무 좋았고 타이도 적당한 두께감, 약간 스튜디어스 느낌 나잖아요. 약간 고급진 느낌? 그래서 제가 타이 블라우스를 좀 좋아하는 것 같은데 요 팔 부분도 딱 적당히 짧아서 전 더 세련된 느낌을 받았고, 요 바지도 어, 자크가 없어요. 다 고무줄이어서 너무너무 편하고 딱 보기에도 엄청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 나서 너무 좋았는데 찜질방 옷 같지는 않죠? 너무. 그리고 요 블라우스 요거 아까 입-, 입어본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요거 가지고 와가지고 어떤 바지랑 매치할까 하다가 딱 그레이 바지, 그레이 이런 팬츠가 올 가을 트렌드라는 거예요. 요 그레이 색깔이. 그래서 요거 픽해가지고 입었는데 뭐 은행 직원 룩 같지는 않죠? 어, 근데 조금 그런 느낌이 나긴 하네. 근데 딱 입었을 때 딱 그 옷걸이 걸려 있었을 땐 괜찮았는데 입으니까 좀 촌스러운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이 블라우스는 좀 별로였고 보기보다 이 바지가 굉장히 편하고 라인도 딱 잡혀 있고 와이드. 어, 자라 바지는 제 키에는 당연히 깁니다. 기장은 뭐 당연히 줄여야 되겠는데 요 자체로만 봤을 때는 바지 색감부터 요 핏까지 괜찮았고요. 이 니트를 딱 걸려있을 때 너무 귀여운 거예요. 요 귀여운 이 포켓까지 두 개, 그리고 단추 달려있고 목 부분에 카라도 너무 귀엽잖아요. 이 조그마 해가지고. 근데 딱 입으니까 약간 팔십 년대, 칠십, 팔십 년대 그런 엄, 엄, 우리네 어머님들이 연타갈, 연탄 갈러 갈 때 입었던 그런 느낌이, 그런 옷 같은 느낌이 났는데 이게 이 색깔의 바지를 입어서 그런가? 근데 이 바지도 되게 트렌디한 바지잖아요. 딱 봤을 때는 딱 가을가을한 브라운에, 그리고 안에는 또 고무줄이어서 되게 편했단 말이에요. 또 옆에 라인 들어간 것도 되게 이 바지 자체로만 봤을 땐 되게 트렌디하고 이쁜데 요렇게 입으니까 좀 촌스러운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, 위에 니트가 원래 좀 그런 느낌이 나는 건지 내가 너무 그런 좀 그랬어요. 이쁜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한 룩? 근데 이 바지는 따로 구매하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이 바지 자체로만 봤을 땐 되게 예뻤습니다. 이 자켓도 완전 가을가을한 자켓인데 딱 입어볼까 하고 딱 들었는데 너무 무거운 거예요. 너무 무거운 옷은 딱 입었을 때 우리 몸이 이고지고 다녀야 되니까 피곤하잖아요. 그래서 저건 컷했고, 요거는 좀 귀여운 후드여가지고 요런 자켓 초가을에 입으면 예쁘잖아요. 색감도 되게 밝고 예뻐서 이것도 추천드리고요. 또 요 올 가을 트렌드 그레이와 요 체리 색깔 버건디 유행이잖아요. 그래서 요거 골라와서 입었는데 요 니트 예쁘잖아요. 요거 단추도 콩만하게 달려서 더 귀엽고 요 끝단도 되게 어, 잘 빠진 것 같아서 괜찮았고, 요 바지 자체도 아까 그레이 색깔 바지랑 색깔, 색깔만 다른 그런 바지인데 색깔 예쁘게 잘 빠지지 않았나요? 딱 가을가을한 버건디 색깔. 어, 입었는데 역시나 바지 기장 오지게 길지만 자라 바지는 저한테 당연히 기니까 그거는 빼고, 이렇게 입으니까 어울리죠? 나 근데 버건디 바지 처음 입어봐서 좀 새롭긴 하더라고요. 근데 오히려 요 위에 상의를 좀 버건디 라인 들어간 니트로 골라서 입어봤거든요. 오히려 이 상의, 이 니트랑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까 그레이 니트보다 어, 이 니트가 따뜻한 소재는 아니고 딱 입었을 때 좀 맨들맨들한 그런 니트 소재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이었는데 몸에 착 예쁘게 픽 되면서 라인이 예쁘고 뭐 바지랑도 어울리니까 요 코디도 제 마음에 들었던 룩이었습니다. 직장 룩으로도 무난하게 어울릴 것 같았고 제가 오늘 자라에서 어, 구매한 옷, 옷은 못 샀고 옷은 하나도 안 샀지만 결국 요 가방으로, 가방 너무 마음에